C타입 이어폰 오 종 비교. 아이리버 대 홈플래닛, 음질과 디자인 승자는 오 위입니다. 아이리버 C타입 이어폰으로 즐거운 음질 경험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알루미늄의 세련됨과 깊은 블랙 색상이 매력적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음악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이리버 게이밍 이어폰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을 즐겨보세요. C타입 연결로 편리하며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칠 점 일 채널 사운드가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리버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ICP-G 육공구 C타입으로 편리하게 잡음은 싹 잡아주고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지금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음질의 C타입 이어폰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마이크가 내장되어 편리하며 세련된 블랙 색상이 돋보입니다. 지금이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아이리버 C타입 이어폰으로 즐거운 음감 생활 시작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